안녕하세요. VeloCity Autogarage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전기 SUV 이천이십오 아이오닉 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이오닉 라인업의 플래그십 모델로 등장한 이 차량은 현대가 미래 모빌리티 시장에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구는 아이오닉 오와 칠을 잇는 최상위 모델로 디자인과 기술, 그리고 럭셔리한 감각을 모두 담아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전면부는 현대의 최신 전동화 디자인 언어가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매끈한 곡선과 날카로운 직선이 조화를 이루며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픽셀 형태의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단순히 조명 역할을 넘어서 브랜드의 아이코닉한 시그니처로 자리 잡았고, 넓고 당당한 그릴 라인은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강렬한 존재감을 부여합니다. 측면부로 넘어가면 대형 에스유브이다운 압도적인 크기와 안정감 있는 비율이 눈에 들어옵니다. 휠베이스는 넓게 확보되어 실내 공간의 여유를 극대화했으며 aerodynamic 설계로 공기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블루 컬러 옵션을 차량의 미래적 감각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유려한 차체 라인을 강조해줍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놓칠 수 없습니다. 전면부와 연결된 픽셀 라이트가 후미등에도 적용되어 통일감을 주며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남깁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세부 디자인에서 느껴지는 디테일은 상당히 정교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오닉 구의 실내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하나의 생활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대형 디스플레이는 주행 정보와 인포테인먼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하며 직관적이면서도 고급스러운 유아이를 제공합니다. 또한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운전자의 시야를 벗어나지 않고 주요 정보를 전달합니다. 시트는 최고급 가죽 소재와 친환경 원단을 혼합해 제작되었으며 일 열과 이 열 모두 전동 조절과 마사지 기능을 지원합니다. 특히 이 열은 독립형 캡틴 시트가 적용되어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에 버금가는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넓은 panoramic 선루프는 개방감을 극대화해 실내의 자연광을 가득 채워주고 은은한 ambient light는 분위기를 한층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아이오닉 구는 성능에서도 강력한 인상을 줍니다. 현대의 이지엠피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어 안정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추었으며 대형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으로 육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불편함이 최소화됩니다. 사륜구동 옵션과 듀얼 모터 시스템은 강력한 출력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하며 다양한 주행 모드가 상황에 맞는 최적의 드라이빙 경험을 보장합니다. 안전 기술 또한 아이오닉 구의 핵심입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최신 버전이 탑재되어 반자율 주행을 지원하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선 변경 보조, 충돌 방지 보조 등 첨단 기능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또한 차내 레이더 센서와 카메라 시스템이 승객의 상태를 모니터링해 안전을 더욱 강화합니다. 아이오닉 구는 단순히 전기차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현대가 제시하는 미래 모빌리티의 비전, 그리고 지속 가능한 럭셔리의 방향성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를 찾는 소비자들에게는 공간, 편의성, 성능, 디자인 어느 하나 부족하지 않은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VeloCity Autogarage에서는 이천이십오 현대 아이오닉 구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가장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